안녕하세요. 드론날다 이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은 드론 잘 날리는 법 사고 위험 없애기입니다. 지난 영상 첫 비행 사고 없이 날리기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서는 드론을 날릴 때 사고가 날 수 있는 상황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드론 이착륙 장소입니다. 드론 이착륙 장소는 사람들이 없는 곳, 특히 아이들이 없는 곳을 선택하시고 되도록 넓은 장소를 고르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드론은 항상 드론 뒷면이 보이도록 이렇게 드론을 놓으시고요. 이유는 드론을 띄웠을 때 갑자기 아이들이 덤벼들어 사고를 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드론 앞쪽이 조종자 방향으로 이렇게 놓여 있다면 전후 좌우 방향키를 혼돈하여 사고를 낼 수 있습니다. 전후 좌우 상하 여섯 군데 중에 방향 중에 드론을 움직였을 때 가장 사고가 적은 방향은 상향, 즉 위로 드론이 올라갔을 때입니다. 드론을 조정하시면서 항상 염두에 두실 것은 아이들이나 자동차 등이 드론과 충돌할 위험이 생겼을 때 무의식적으로 드론을 상향, 즉 드론을 위로 올리면 사고 위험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충돌할 뻔한 상황이 갑자기 닥쳐오면 긴장하여 드론을 좌우 또는 전후로 심하게 조종 스틱을 움직이게 됩니다. 평상시에 마음속에 언제나 위험한 상황이면 상승키를 조작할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으시면 갑자기 위험한 상황이 다가올 때 순간적으로 상향키를 조작하게 될 것입니다. 드론 이착륙 시 피해야 할 장소는 주변에 전기가 심하게 흐르는 곳, 아파트 옥상, 다리 밑 등입니다. 야외 주차장에서 드론을 많이 날리게 되는데요. 주차장 바닥에 철근이 깔려 있어서 조종기와 드론의 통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주차장 바닥에 철근이 많이 깔린 곳은 피해야 하고요. 아파트 옥상도 마찬가지로 피해야 할 곳입니다. 서울 강남은 정말 주차하기 힘든 곳입니다. 예전에 서울 삼성동에서 업무상 어쩔 수 없이 빌딩 옥상에서 주변 조망권을 촬영하기 위해 드론을 띄운 적이 있었는데요. 드론이 제자리 hovering을 하다가 이유 없이 옆으로 십 미터 정도 흘러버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바로 옆에 고층 아파트가 있었는데요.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은 시골의 넓은 들판보다 조종기와 드론의 통신 두절 확률이 그만큼 높습니다. 다리 밑에서 드론을 이륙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요즘 드론은 return to home 기능이 갖춰진 드론이 많은데 다리 밑에서 드론을 띄워놓고 복귀할 때 return to home을 누르고 드론이 돌아올 때 드론을 주시하지 않을 경우 드론이 다리 위에 착륙하는 불상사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잠깐 한눈 팔면 사고가 나는 것이 드론입니다. 사고를 줄이는 방법 두 번째로는 바람이 심한 날은 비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드론은 법규상으로 초속 오 미터가 되면 비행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초속 오 미터는 제법 센 바람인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윈드삭이 수평으로 된 상태입니다. 이 화면은 초속 이, 삼 미터 정도일 때입니다. 바람이 초속 오 미터 이상으로 부는 날, 특히 완구형 드론처럼 체구가 작은 드론은 바람이 센 날은 비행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드론이 바람 때문에 뒤집어지거나 바람 부는 대로 날아가 버립니다. 바람이 센 제주도에서는 전문가들도 바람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리고 비오는 날 드론을 날리시는 분은 없겠죠. 대부분 드론은 방수 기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산업용 드론으로 방수 기능이 있는 드론이 있긴 한데요. 대부분 취미를 위한 드론은 방수 기능이 없습니다. 비오는 날은 절대 날리시면 안됩니다. 또한 눈이 오는, 많이 오는 날도 위험합니다. 세 번째로 배터리 관리입니다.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바람이 제법 세게 붑니다. 기온도 낮아 드론을 날리기에 추운 날이 무척 많습니다. 배터리는 항상 따뜻하게 예열하신 후 드론을 날리셔야 합니다. 드론 배터리를 예열하는 방법으로 자동차 안에서 환풍기를 통하여 예열하거나 배터리 워머기를 사용하기도 하고 보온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비행을 위해서는 배터리 온도가 대략적으로 십오 도 이상이어야 합니다. 디제이아이사의 배터리는 배터리 온도가 십오 도 이하면 노란색으로 표시됩니다. 비행은 할 수 있지만 주의하라는 얘기죠. 배터리가 얼은 상태에서 드론을 비행하시면 드론이 갑자기 떨어지는 불상사가 발생합니다. 디제이아이사에서는 과거에 배터리 때문에 사고가 잦아 요즘에는 배터리가 일정 온도 이상 예열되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조종기를 스마트폰에 연결하여 조종하시는 분이 많은데 추위 때문에 기온이 낮아 스마트폰이 꺼지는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드론이 비행 중인데 조종기에 연결된 채로 스마트폰이 꺼져버리면 정말 당황스럽겠죠. 또한 순간적인 돌풍이 불어오면 드론은 바람을 이겨내려 순간 급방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비행 중 드론 배터리량을 체크하여 드론이 돌아오는데 지장이 없도록 모니터를 항상 주시하고 있으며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가 남으면 드론을 복귀시킵니다. 또한 바람이 역방향인지 순방향인지도 항상 염두에 둡니다. 이유는 드론이 돌아올 때 바람이 역방향이면 드론 배터리가 더 빨리 방전되기 때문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 드론을 복귀시키는 또 다른 이유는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이 부분은 올바른 드론 배터리 사용법 시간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hovering입니다. 지피에스를 끈 상태에서 hovering 연습은 그야말로 드론 비행 전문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